가수 김상희 그동안 안 보이더니 결국 안타까운 소식. 가수 김상희 씨가 티비조선 긴생 다큐마이웨이에 출연해 근황을 전합니다. 김상희 씨는 고려대학교 법학과를 졸업했으나 어머니의 기대를 뒤로하고 가수의 길을 선택하며 쇼 무대를 통해 데뷔하게 된 사연을 나눕니다. 그녀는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까지 수많은 히트곡을 내며 사랑받았지만 천구백팔십 년대 남편 유은근 씨와 정치적 망명을 하며 방송계에서 사라졌습니다. 이후 생계를 위해 햄버거 장사를 하며 세상이 바뀌길 기다렸던 경험을 털어놨습니다. 최근 방송에서는 가수 현숙, 권성과 함께 카페를 방문해 즉석 음악회를 열며 앞으로도 노래하겠다는 열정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그녀는 약 팔 년 전 심정지 위기와 췌장암 진단을 받고도 철저한 건강관리로 기적 같은 회복을 이뤘습니다. 심장이 사 분간 멈췄지만 전기 충격기로 살아났고 삼 개월 시한부 판정을 받았으나 팔 년 이상 건강을 유지하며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전하고 있습니다. 김상희 씨는 여전히 활발히 활동하며 가요계의 아이콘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십육 일 케이비에스 일 가요무대에서는 히트곡 코스모스 피어있는 길을 부를 예정으로 그녀를 향한 관심은 더욱 뜨겁게 이어질 전망입니다.